예, 안녕하세요. 제 그 프로젝트 HIT 예, 포스트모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예, 먼저 이제 제 소개를 하면요. 저는 이제 엔씨소프트 아이온 개발실에서 게임 디자인으로 일한 경험이 있고, 지금 현재 이제 넷게임즈의 게임 디자인실 실장 겸 디렉터를 맡고 있는 예, 김의현이라고 합니다. 이번 발표에서는 저희 히트에 대한 소개, 그리고 이제 히트의 시작 및 제작 과정, 그리고 이제 라이브 서비스, 그리고 예, 소감에 대해서 이제 다룰 예정입니다. 예, 히트라는 게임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 히트는 이제 이천십오 년 십일월에 이제 출시가 되었, 된 이제 모바일 게임입니다. 예, 언리얼 포 엔진 게임을 사용했고, 이제 뭐 차별화된 그래픽 및 액션을 즐길 수 있는 예, 모바일 게임, 모바일 액션 알피지로 이제 그 출시 후에 최단 기간 양대 마켓 일 위를 달성하는 등 이제 유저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게임입니다. 예, 이런 이제 저희 히트의 이제 시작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저희 이제 히트는 그 피씨용 이제 엠엠오로 이제 시작했던 그 팀입니다. 예, 좀 prototyping을 좀 진행을 하던 중에 이천십사 년에 이제 좀 뭐 회사 자금 사정으로 이제 드랍이 되었습니다. 어, 저희 이제 모바일이라고는 이제 만들어 본 적이 없었어요. 저희 이제 피씨용 엠엠알피지를 만들려고 그 모인 팀이었고, 이 팀을 가지고 이제 모바일 게임을 그 만들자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어, 그러면 이제 과연 어떤 게임을 만들어야 되지? 라는 이제 고민을 하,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저희가 선택한 거는 이제 액션 알피지예요. 왜냐하면 이제 그 피씨 엠엠알피지와 이제 가장 비슷하기 때문에 캐릭터 하나가 나오고 이제 전투를 하고 아이템을 먹고 뭐 이런 형태가 이제 가장 그 피씨 엠엠알피지와 유사하기 때문에 이런 액션 알피지는 우리가 만들 수 있겠다라는 판단을 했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액션 알피지 만들기로 그 결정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엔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 엠엠알피지도 언리얼 포 엔진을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 기존에 진행 중이던 이제 제작 경험을 살려서 언리얼 엔진 포로 그대로 모바일로 그 제작을 하자라고 이제 그 결, 결정을 하고 이제 스타트를 했습니다. 저희 이제 그 제작 과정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면, 어, 저희 이천십사 년 오월경부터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그 저희 이제 그 삼 개월 동안 전투 prototyping을 진행하면서 이제 게임의 얼개를 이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예, 피씨용 이제 엠엠알피지를 만들다가 정말 급하게 그 변경한 프로젝트라서 전투 prototyping이랑 좀 병행해서 그 게임의 방향성 및 틀을 이제 잡는 이제 마스터 기획서 작성도 이제 같이 하였고요. 그리고 이제 좀 기획 쪽 방향과 이제 좀 무관한 이제 아트 리소스 같은 경우에는 제작이 들어가서 리소스 양산 체계 준비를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전투 prototyping은 굉장히 성공리에 끝났어요. 예, 전투 꽤 그 잘 나와서 어, 이 정도면 좀 좋은 결과가 나온 거다라고 이제 판단이 돼서 큰 수정 없이 바로 이제 양산 체제로 들어갔습니다. 예, 그래서 그 약 일 년 정도 이제 진행을 해서 그 게임 제작을 이제 완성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넥슨과 이제 퍼블리싱이 결정이 돼서 그 이제 퍼블리싱 퍼블리셔와 이제 하는 이제 작업들을 한 삼 개월 정도 마무리 작업을 진행해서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 저희 이제 그 HIT는 넷게임즈에서 처음으로 개발하는 그 모바일 게임이에요. 근데 굉장히 이제 그 방금 보셨겠지만 대략 뭐 일 년 반 약간 안 되는 시간 만에 이제 완성이 되었는데 그 기간 동안 이제 굉장히 높은 완성도로 개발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만들었던 이유는 이제 그 뭐냐라고 하면 저희는 이제 이미 그 피씨 엠엠오 만들던 팀이 이미 미리 세팅이 되어 있어서 좀 대규모 인원으로 시작을 했어요. 오십여 명이라는 좀 그 당시에 모바일로서는 좀 상상하기 힘든 인원수긴 하지만 오십 명에서 바로 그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 뭐 리소스 생산이나 이런 부분에서 바로 그 초반부터 양산 체제 준비라든지 이런 식으로 많은 양의 리소스를 만들어서 그 좀 완성도 있게 게임을 만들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 게임을 제작하다 보면 이제 문제점이 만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그리고 제작된 결과물이 마음에 들지 않을 거나 아니면 이제 제작 프로세스에서 아, 이런 좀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 경우에 이걸 가장 이제 빠르게 해결하기 위해서 그 이 문제 해결에 집중하기 위한 이제 티에프 조직을 결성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티에프 구성, 그 구성을 통해서 이제 신속한 의사결정 및 커뮤니케이션 비용을 절감해서 이제 결과물의 퀄리티를 올리는 데 굉장히 주력을 많이 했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제작을 하다가 가장 어려움을 겪었던 부분은 저희 유아이와 이펙트 이 두 가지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유아이와 이제 이펙트 티에프를 결성을 했는데 이제 유아이 그 티에프 조직이라는 게 이제 뭐 그 단어 자체가 약간 뭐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어서 일단 저희 쪽에서 그 티에프 조직할 때 가장 주의했던 점은 일단은 이 티에프는 결정권을 가진 팀이어야 됩니다. 해당 결과물에 대해서 이런 방향성을 제작하겠다라는 결정을 티에프 외부에서 할 경우에는 그 티에프 결과물의 퀄리티가 이제 원하는 방향으로 이제 나오지 않는 경험도 했었고요. 그리고 그 인적, 물적 리소스를 좀 적절히 투입을 해야 됩니다. 그 여유 있게 인력을 배치를 해야 되고요. 만약에 결과물이 안 좋았다라고 할 경우에는 어 좀 사람을 더 투입을 해서 그 결과물을 더 좋게 만들어내는 방향으로 제작을 그 티에프를 운영을 했습니다.
저희 이제 그 유아이 티에프의 경우에는 그 여유 있게 인력을 배치해서 결과물의 퀄리티를 올린 케이스입니다. 예, 처음에는 저희 프로그래머랑 이제 유아이 디자이너 이렇게 한 두세 명 정도로 시작을 해서 간단하게 유아이를 만들었었는데요. 어, 결과물이 이렇게 별로 좋진 않았어요. 뭐 일단은 저희 언리얼 포라는 이제 그 생소한 엔진으로 이제 새롭게 모바일 개발하다 보니 많은 문제들이 있었고, 예, 결과물 퀄리티를 올리기 위해서 결국 저희가 이제 그 사람을 점점 더 많이 그 투입을 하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그 프로그래머와 이제 아트 사이에다가 이제 유엑스 디자이너 투입을 해서 이제 관리를 했고, 예, 티에프 조직 후의 구성원이 열 명 이상으로 증가했습니다. 예, 아마 저희 뭐 모바일, 타 모바일 게임에서는 아마 저 인원으로 게임 만들 수 있지 않냐라는 얘기가 나올 수준의 인원까지도 집어넣었는데, 그래서 이, 근데 그 출시 이후에는 저희 이제 그 상설 조직으로 변경돼서 라이브 서비스 이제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이제 결과물을 보시면 저희 이제 처음에 그 유아이 팀 한 두세 명 정도가 있을 때 만들었던 유아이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저희가 좀, 아, 좀 이걸로는 좀 힘들지 않을까 <laughs> 라는 얘기가 나와서 이제 티에프를 조직을 해서 이제 점진적으로 계속 그 변환이 되는데, 이렇게 이제 한 세네 가지, 그 네 가지 이상 그 타입을 만드는 데 한 반년 정도 걸렸어요. 그래서 그 인원, 인원을 점진적으로 늘리면서 퀄리티를 이렇게 빠르게 올려서 결국 이제 성공리에 출시 때까지 이제 그 만족스러운 이제 결과물을 얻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그 이펙트 쪽에서는 저희 이제 기획이 발주를 하고 애니메이션, 이펙트, 사운드가 이제 순차적으로 제작하는 프로세스였어요. 근데 그 이런 이제 이런 프로, 단방향 프로세스 같은 경우에는 모든 프로세스에서 이제 일정한 퀄리티를 내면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저희 이제 역시 모바일 계급이 전무하다 보니 그 좀 이펙트 쪽에서 좀 기술적 이슈라든지 여러 퀄리티 이슈들이 많이 있었고, 그 이런 문제 때문에 좀 이펙트 방향성이 이제 자주 그 변경이 돼서 이 부분을 계속적으로 이렇게 뭐 기획자라든지 애니메이터라든지 사운드한테 이렇게 전파해주는 부분에서 좀 문제가 많이 있었어요. 예, 그 뭐 예를 들자면 이제 초기에는 저희가 초기에 이제 스킬 컨셉을 잡을 때, 아, 이 스킬은 좀 얼음이 나는 이제 얼음 이펙트가 나는 스킬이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저희 기획자에서 기획 쪽에서 이제 그 기획서를 쓰고 이제 애니메이션이 제작이 되고 이펙트를 제작을 하고 그 이제 그 초기 프로토타입 이펙트를 보고 그 사운드 쪽에서 제작을 하고 이제 다 이제 얼음 쪽으로 다 만들었는데, 그 이제 얼음 이펙트가 실제로 이제 그 퍼포먼스라든지 이제 그 퀄리티, 작업물 퀄리티 부분에서 이제 마음에 안 드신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이펙트 쪽에서 아, 이거는 그 얼음보다는 화염이 어울린다 해서 이제 화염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근데 이 화염으로 변경된 부분에 대해서 전파가 안 된 거예요. 그래서 기획자들은 아, 이 얼음 스킬이 또 나오겠지라고 기다리고 있는데 실제로 나온 건 화염 스킬이니까 사운드도 이제 얼음 깨지는 소리가 나오고 그래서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지? 라고 하면서 굉장히 당황한 사고가 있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런 프로, 이런 이제 문제는 지금 현, 현행 이제 제작 프로세스에서는 일어날 수밖에 없는 사고였고, 요걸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예, 결국 이제 그 작업자들이 서로 모여서 이제 중간 결과물을 계속 공유하고 이제 피드백을 받는 과정이 이제 필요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이펙트도 이제 티에프를 결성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커뮤니케이션 문제가 이제 해결이 되니 이제 작업물 퀄리, 제작이 좀 원활하게 돌아가게 됐고, 왜냐면 이제 뭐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게 이제 이펙트 내부에서 해결하는 게 아니라 나머지 사람들과 같이 이제 해결을 하게 돼서 그 퀄리티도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됐습니다. 예. 어, 그리고 저희 이제가 좀 그 게임도 좀 영화와 같이 편집자가 필요하지 않나라는 이제 그 생각을 중간에 하게 되었습니다. 예. 게임 개발은 이제 개발자가 하지만 유저 시선으로 이제 게임 feature들을 재단하는 그 단계가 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게임 개발자라도 아무래도 이제 게임의 feature들이나 이런 건 아무래도 개발자 시선으로 보다 보니까 좀 개발자 편의적으로 그 요소들을 그 배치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를 아, 이러면 좀 유저들이 불편하지 않냐, 아니면 이건 너무 유저들이 어렵게 느낄 것 같다, 뭐 이런 형태의 이제 유저 시선으로 그 바라보는 부분이 필요하다고 판단하였고, 또 이게 이제 그 제작 후에 최종 결과물을 보고 에프큐에이를 진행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 경우에는 결국은 다 만든 다음에 다시 또 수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최소화하고자 하기 위해서 제작 중에 이제 에프큐에이를 시작을 했습니다. 예. 제작 중에 큐에이 진행하시는 팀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희 쪽에서 굉장히 좀 실험적으로 시도를 해본 거고요. 예, 근데 좀 나름 이제 긍정적인 결과가 있었다라고 그 평가하고 있어요. 예, 뭐 예를 들면 이제 뭐 스테이지 난이도나 뭐 보상 수준, 보상 배치를 기획하는 단계에서부터 이제 유저 시선을 바라보는 피드백을 받아서 제작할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출시를 하고 이제 한 반년 정도 지났는데 그 동안 이제 느낀 부분에 대해서 그 얘기하겠습니다. 예. 저희, 저는 이제 그 피씨 쪽 온라인 게임에서 이제 라이브 서비스를 해본 경험이 있어요. 뭐 아이온이라는 게임에서. 그래서 그 라이브 서비스는 뭐 이런, 이렇게 하겠지라고 나름 이제 개념이 있었는데, 그 피씨 온라인 게임하고 다르게 모바일 게임은 업데이트 주기가 굉장히 짧아서 적응하기가 엄청 힘들었어요. 예. 피씨 쪽 그 엠엠오알피지 같은 경우에는 좀 뭐 짧아도 한 반년에 한 번 정도 이제 업데이트를 하는데, 이제 그 모바일 쪽에서는 한 달에 한 번 이상 업데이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이 부분에서 좀 그 실수도 잦고 그랬습니다. 예.
특히 이제 그 업데이트, 예, 예, 업데이트 주기에서 그 잠시만요. 예, 업데이트 주기하고 이제 컨텐츠 양에 이제 서로 이렇게 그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 일이 좀 쉽지가 않았어요. 초기에는 저희는 이제 피씨 엠엠오알피지를 만들었던 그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아, 그 업데이트는 당연히 컨텐츠 양이 굉장히 많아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그 굉장히 그 많은 양의 컨텐츠를 집어넣으면서 좀 업데이트 주기가 약간 타 그 모바일 게임보다 좀 느린 형태로 이렇게 진행이 되었었는데, 어, 요 부분이 좀, 음, 어, 문제가, 문제다라고 내부적으로는 판단하고, 아, 이제 컨텐츠를 약간 줄이더라도 좀 더 업데이트 주기를 자주 하는 편이 그 조, 라이브 서비스에서는 더 유용할 것 같다라는 이제 그 경험을 얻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저희 이제 HIT를 제작하고 라이브 서비스라는 소감을 이제 얘기를 드리면, 예, 일단 모바일 게임은 저희 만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반년 동안 라이브 서비스라니 라이브 서비스가 오히려 더 그, 더 어렵고 더 많은 인력이 필요하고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당연히 둘 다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그 이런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개발 단계에서부터 좀 그 고민이 돼야 된다라고 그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출시 이후에도 결국 이제 지표 분석 및 유저 모니터링을 통해서 어, 유저들이 어떤 리소, 어떤 형태의 리소스를 원하는지, 어떤 형태의 시스템을 원하는지 이걸 좀 파악을 해서 그 부분을 꾸준히 개발하고 이걸 이제 라이브, 라이브 서비스에 계속 적용을 해야 되는, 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